제 입맛에 맞춰서 <laughs> 해주시는군요.
네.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배달은지겨워. 자, 오늘은요, 지난번에 함께 했었던 눈꽃의 식탁 이설화 셰프님을 모시고 또 한번 오늘 맛있는 요리를 할 텐데요. 오늘은 어떤 요리로 저희의 입을 아주 즐겁게 해주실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눈꽃의 식탁 이설화 셰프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오리 주물럭이에요. 보통 오리 주물럭은 사서 많이 드시잖아요.
네.
요즘에는 시제품으로 오리 주물럭을 슬라이스 해가지고 잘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요리를 한번 해볼 텐데 재료를 함께 같이 볼까요?
네, 오늘 준비한 거는 오리 슬라이스 재료로 준비했고요. 밑간으로 할 거는 양파즙하고 이제 맛술을 준비했고요.
네.
나머지 기타 양념들이 필요합니다. 이제 오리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다져서 이렇게 같이 버무려 가지고 숙성시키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 양파즙하고 맛술이 필요해요.
네.
이제 제가 맛술하고 양파즙을 한번 넣어볼게요.
네.
저는 한 3큰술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맛술은 2큰술 정도 넣어줄게요.
네. 양파 간 것과 맛술을 넣으니까 조금 달큰한 맛이 있는, 네, 그런 게 되겠네요.
네, 네.
오늘 여기서 이제 이 레시피로 같이 맛있게 먹어보고 나중에 저는 혼자 <laughs> 청양고추를 다져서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청양고추 같은 경우는 청양고추만 넣으면 돼요?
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고?
네, 네. 청양고추만 넣고 한 30분 정도 재워두시면 돼요.
네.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줄게요. 양념장은 고추장하고 고춧가루하고 간장은 거의 1대1대1 비율인데요. 저는 좀 텁텁한 맛을 조금 싫어해서 고추장 양을 살짝 줄였어요. 그러니까 4큰술 정도 준비했고요.
네. 그럼 고추장을 조금 줄이는 대신 다른 게 조금 더 들어가는 건가요?
고추장만 조금 줄여주고 고춧가루는 4큰술 반 정도.
아, 네.
4큰술을 넣었으니까 고추장을요.
네.
간장도 4큰술 반 정도 준비했어요.
네.
양파즙은 저는 좀 양파즙을 좀 많이 넣어요.
음. 양파를 많이 넣으면 주로 좀 맛있는 것 같아요. 뭐 파, 양파, 마늘.
예, 양파 연육작용도 되면서요.
음,
더 달큰한 맛도 나거든요.
음,
그리고 올리고당.
음.
올리고당은 2큰술 정도.
네. 올리고당이 없을 때는 그냥 물엿을 넣어도, 네.
네네네. 물려서 넣어도 되고요. 다진 마늘은 오리 고기라서 조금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한 3큰술 정도 필요합니다.
음, 네.
그리고 맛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추.
매콤달콤한, 네, 양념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네네. 약간 숙성을 시켜주면은 더 맛있거든요.
음. 확실히 고춧가루를 많이 넣으니까 눈으로 보기에는 뭔가 조금 거친 느낌이 있는데 고추장을 넣었을 때보다 좀 비주얼도 약간 다르고 근데 확실히 좀 더 깔끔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이렇게 해서 양념은 살짝 숙성을 좀 시켜줄게요. 저 먼저 양송이 버섯을 준비했어요. 양송이 버섯이 아니라도 다른 버섯 종류, 표고버섯만 빼놓고는 다 괜찮거든요. 향이 강한 버섯만 빼놓고 그런 거는 상관이 없어요.
음.
그리고 양송이 버섯을 다듬을 때는 이렇게 키친타올로 살짝 살짝 물을 묻혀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먼지 제거에도 더 좋아요.
어,
양파는
네.
약간 도톰하게,
음. 아, 너무 얇게 하면 좀 부스러질 수 있겠죠?
네, 부스러지기도 하고 양파가 녹아서 보기에도 안 좋고요.
네. 아, 아, 너무 곤죽이 되는구나.
네, 곤죽이 돼요.
음.
그 다음에 대파는 어슷썰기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네. 왜 어슷썰기를 해야 돼요?
보통 볶음류는 큼직하게 들어가는 게 보기가 좋더라고요.
음.
저는 그래서 어슷썰기를 줍니다.
음. 음.
이제 오리고기에는 부추가 궁합이 잘 맞아요.
아, 좋죠. 네.
네, 보통 약간 좀 길게 쓸거든요.
네.
한 5, 6cm 길이.
음. 오리고기도 사실 힘을 주는 식품인데 부추까지 같이 먹으면 정말 면역력 증강되고 힘이 바짝 나겠네요.
네, 그럼요. 고추를 갈지 않은 대신에 마지막에 살짝 어슷 썰어줄게요.
네. 네.
이제 씨를 저는 좀 제거하고 사용하는 편인데, 씨를 손쉽게 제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끝에 부분을 이렇게 살짝 마사지를 해줘요.
네. 음. 음.
마사지를 해주고 톡톡톡 하면은 씨가 나오거든요.
네. 음.
그냥 이렇게 쓸고 물에 한번 헹궈가지고 사용하셔도 씨는 깔끔하게 제거가 돼요.
네. 음. 네.
매운 거 좋아하신다고 그랬죠?
네.
<laughs> 3개 넣을게요.
<laughs> 아, 제 입맛에 맞춰서 <laughs> 해주시는군요.
네.
이제 야채 손질까지 다 끝났고 이제 볶기만 하면 돼요.
네. 음? 이제 이 정도면 벌써 한 80%는 요리가 끝난 거죠?
네네. 이번에는 양념을 버무려 줄게요.
네.
버무려서 볶아주면 양념이 겉돌지 않고 더 좋거든요.
음. 이 향도 벌써 괜찮은데요?
그죠?
네.
양념은 봐가면서 나중에 추가하시면 돼요. 근데 혹시나 많으면 모르니까 이렇게 한 번만 조금 남겨서 버무려 줄게요.
음, 네. 네. 아, 이따 팬에서 더 추가하면 되니까.
네, 네, 네.
이 오리 주물럭은 조금 오리에서 기름이 좀 있으니까 식용유는 안 둘러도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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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제가 좀 달궈놨거든요.
네.
달궈놨으니까 일단 반절만 볶아볼게요.
이거를 만약에 남아서 오늘 다 안 먹는다. 그러면 좀 냉장고에 이대로 보관을 해도 며칠 정도 보관이 될까요?
네. 빠르면 빠를수록 드시는 게 좋은데 달궈진 팬은 조금만 줄여주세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이게 양념이 있으니까 타기 쉽거든요.
음,
한 반 정도 익었다고 생각이 되시면 그때 이제 양파를 좀 넣어줄게요. 네. 만약 이때 좀 탈 것 같으면은 물을 살짝 첨가하셔도 되고요.
물이요.
네.
제가 지금 물 좀 부어드릴까요?
조금만 넣어주시겠어요?
네. 물 조금 넣겠습니다.
네. 네. 또 썰어놓은 버섯도 반절만 넣을게요.
네.
계속 센 불은 아니고 한 중간 불로 계속 익히고 있어요.
음,
센 불에서 하면은 양념에서 잘 타니까 마지막에 센 불에서 살짝 더 익혀주시면 더 좋겠죠?
네. 밥 한 그릇 딱 앞에 놓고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밥이랑도 정말 잘 어울리고요.
음.
술안주에도 좋고 맛있는 냄새가 나나요?
음. 네. 진짜 얼른 먹고 싶어요.
파와 고추를 조금만 넣을게요.
파나 고추, 뭐 부추 이렇게 초록초록한 것들을 위에다 딱 놓으면은 그 순간 너무 맛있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파하고 고추는 맨 마지막에 넣는 이유가 아삭한 식감도 살리면서 향도 내면서 그런 이유로 맨 마지막에 넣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거의 다 익었을 때 저는 예전에 진짜 파 이런 것들을 너무 처음에 넣어가지고 물렁탱이를 <laughs> 만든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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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웬만해서 물렁탱이가 안 되는 재료인데 물렁탱이를 <laughs> 만들었죠.
네, 네,
거의 다 됐어요. 너무 맛있겠다.
네, 거의 다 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부추를 넣을게요.
아, 부추. 네, 중요한 부추.
부추는 맨 마지막에 불을 끄고 넣으셔야지
음, 네.
이게 죽지 않고 맛있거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약간,
참기름이요. 참기름은 진리죠.
통깨도 약간.
맛있겠다.
잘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끝이에요.
자, 드디어 맛있는 오리 주물럭이 완성됐습니다. <laughs> 자, 완성된 주물럭을 지금 함께 보실게요. 자, 그럼 오늘 오리 주물럭을 한번 먹어볼게요. 항상 너무 죄송해요. 저만 이렇게 <laughs> 먼저.
아, 아니에요. <laughs> 드셔보세요.
주물럭이랑 양파랑 부추랑 다 같이 입에 들어오게 버섯까지.
잡냄새 나나요? 전혀?
전혀 안 나요.
네.
너무 맛있어요. 딱 맞게 매콤하게 정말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시식할 때 많이 먹어야지. <laughs>
<laughs> 많이 드세요.
밥이랑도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채소랑 같이 먹으면 궁합이 정말 좋아요.
고기는 역시 상추쌈.
그냥 먹을 때도 물론 맛있지만 또 싸 먹으니까 그 아삭한 식감이 더해지면서 또 좋네요. 배달 음식이 진짜 사실 맛있고 편하긴 해요. 그래도 우리가 계속 배달을 시켜 먹을 순 없잖아요. 집에서 가족들이랑 또는 혼자 있을 때에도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항상 저희 배달은 지겨워와 함께 하시면서 맛있는 음식 같이 만들어 먹자고요. 아쉽지만 셰프님과 오늘 여기서 인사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